안녕하세요. 뷰티블로거 회사원입니다.
안녕하세요. 집 팔아서 화장품 사는 여자 깡나입니다.
안녕하세요. 그냥 새벽이에요.
안녕하세요. 뷰티를 얘기하는, <laughs> 뷰티를 이야기하는 영이에요.
이번 시간은 컨실러를 할 건데요. 피부 타입별로 이렇게 많은 컨실러들을 저희가 다 정해서 알려드릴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될 거예요. 그래서 케이스별 추천
네.
트라이 캐츄!
try 케추!
저는 이게 제가 지금 너무 많이 사용해가지고 지금 좀 약간 그런데 이거
이거 쓰는 사람 은근히 되게 많더라.
아,
캐트리스 제품이에요.
어,
근데 이게 약간 밝은 핑크랑 그리고 이런 피부톤에 맞는 거랑 핑크 그리고 초록 이 그린톤이 있는데 필요한데 맞게 쓰시면 되는 거예요.
음.
그래서 이 밝은 컬러는 약간 하이라이터로 쓰시면 되고, 그리고 피부톤에 맞게 컨실러 쓰고, 잡티 같은 거는 너무 밝으면은 도드라져 보이니까 이런 어두운 걸로 발라주고, 그리고 좀 밝은 부분은 이 톤으로 발라주고, 그리고 약간 다크서클은 푸른 톤이 도니까 이 불, 핑크톤으로 발라, 이 커버해주고, 그리고 홍조기는 이 그린 컬러로 발라주면 되게 좋아가지고 이거 하나만 들고 다니면서 사실 저는 컨실러 많이 안 쓰고 요걸로 거의 다 쓰고, 쓰고 해요.
그러면 저는 제가 추천을 하면은 이게 더샘 제품인데 더샘 컨실러가 되게
음.
요즘 대세.
입소문이 진짜 요즘 대세 일단은
음.
심지어 엄청 싸요.
엄청 싸요. 그리고
얼마, 얼마?
할인해, 할인할 때 사면 이천 얼마예요.
저 다크서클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했다시피 이런 컬러 섞어서 쓰잖아요. 근데 이거 나스 제품이 좀 주황빛이 돌아가지고 되게 화사하게 밝혀주기도 하고, 솔직히 이런 제품을 굳이 사진 않겠다, 싼 더샘 제품을 하겠다 하면은
음.
음.
맞아, 맞아.
크림 블러셔랑 코랄빛 크림 블러셔랑 컨실러랑 섞어가지고 사용하면은 진짜 화사하게 이거 커버를 할 수가 있어요.
음.
이거 되게 유명하잖아요. 이거 갖고 계시네요?
네, 이거는 선물을 받았는데 되게 촉촉해가지고 저는 그냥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짜, 이렇게 이렇게 돌려가지고 짜가지고 파운데이션처럼 쓰기도 하고
저도 갖고 싶어요.
응.
파운데이션 섞어서 쓰기도 하고 되게 잘 쓰고 있어요.
어, 아, 이거, 이거죠. 그, 이것도 파운데이션 대용으로 그냥, 어, 왜 안 되죠?
그치?
<laughs> 파운, 어, 어,
좀 안 떼죠 이게. 어, 어.
음.
파운데이션 대용으로 쓰기 되게 괜찮더라고요. 촉촉해서.
음, 맞아.
근데 이거 보니까 그 해외 유튜버 분들은 이거 진짜 다 쓰더라고요.
백 퍼센트 다 써.
진짜 이렇게 쓱쓱 그냥 발라서 이렇게.
응. 근데 저는 사실 맨날 브랜드에서 모델 진짜 예쁜 사람 데려가지고 정말 얇고 투명하게 하나도 바른 듯 안 한 듯 하는 피부 표현을 해준다는데 그게 되냐고.
맞아, 맞아. 맞아, 맞아.
그게 내가 되냐고 그게.
내 말이.
우린 속기가 아니야.
나 같은 애를 갖다 쓰라고!
여자들이 솔직히 자기가 나이 먹은 걸 느낄 때는 술 마시고 다음날 숙취 뭐 안 풀 때 그게 아니라 여드름 짜는데 그 자국이 몇, 몇 주 동안 갈 때 진짜 내가 나이를 먹었구나 하거든요.
맞아. 맞습니다. 적공.
그래서 뭐 나이 먹으면 얼굴에서 기름이 안 나오니까.
아,
여, 여, 여드름이 안 나!
아, 나는 기름나.
여드름이 안 나! 그런데 여드름 자국은 계속 남아있어요. 그럴 때 제가 추천하는 제품은 요 캔메이크의 스탬프 커버 컨실러입니다. 용량 영 점 오 그램인가 그래요. 이게 마치 아이섀도우 요런 타입들 있잖아요. 이렇게 크림처럼 생긴 거. 그래서 요거를 그냥 이렇게 콩콩콩 찍어 바르면은 바로 커버가 되는 제품인데 진짜 요거만큼 간편하게 그 여드름 자국을 커버할 수 있는 게 없는 것 같아요. 왜냐면 이런 거는 막 이제 양도 조절해야 되고 그러는데 그냥 아침에 출근하기 전에 하면 끝이니까.
맞아, 맞아. 아.
여기 전 코 밑에 빨간기도 그냥 요거를 이렇게 해서 손가락으로 하면은 빨간기도 금방 다 가려지거든요. 그래서 그냥 피부 컨디션 좋은 날은 전 요거 하나로만 컨실러 사용해요.
음.
네.
요게 단점은 용량이 영 점 오 그램이라는 거, 그 주제에 만 원이라는 거.
어, 너무 짜!
영 점 오는
어, 진짜 용기를 샀는데 컨실러를 살짝 넣어줬어.
안 나와.
저 집에 있는 컨실러 다 가졌어요. 이거 다 제 컨실러.
진짜 대박.
저 이거 다 제 거예요. 세상의 모든 컨실러 다 모인 느낌이야. 이거 마루빌츠 컨실러들이에요.
예? 이게 뭐- 뭐라고 이름이?
마루빌츠.
마루빌츠 진짜 유명한
마루비치?
빌츠.
컨실러.
근데 이게 색깔도 되게 다양하게 있어서 뭐 대부분 분할로 많이 사시더라고요. 용량이 되게 많아요.
맞아요.
저 진짜 많이 썼는데도 이제 좀 패였어요. 대부분 이렇게 삼 호랑 십이 호를 제일 많이 사시더라고요. 이게 밀착도 진짜 잘 되고 커버력도 엄청 좋아서
음.
음.
파운데이션을 깔기 전에 이걸로 브러쉬를 이용해서 잡티들을 다 가려준 후에 그 다음에 파운데이션을 발라줘요. 근데 우리가 파운데이션 바를 때 막 막 밀리고 이러니까 다시 좀 없어지잖아요, 컨실러가. 한 번 더 커버를 해주는데 그때는 이거를 안 사용하고 이거 이니스프리 스틱 컨실러, 이거 제가 되게 추천하는 제품인데, 음.
저렴이.
그리고 색상이 되게 잘 나왔어요. 너무 노랗지도 않고 너무 핑키하지도 않아가지고 색상 진짜 예쁘게 잘 나와서 컨실러가 색상이 예쁘게 나오기가 좀 힘들거든요. 근데 스틱이어서 엄청 간편하게 쓸 수 있고 일단 처음 커버는 얘가 해줬으니까 그 위에 되게 간편하게 쓱쓱쓱쓱 한 다음에 터-, 쳐주면 깨끗한 피부 표현을 할 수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저 이렇게 많은데도 데일리로는 이렇게 사용해요. 다크서클에는 이걸 바르고 나머지는 이걸로 해볼게요.
어, 되게 뽀송뽀송하게 마무리된다.
되게 뽀송뽀송해요. 그러니까
아.
음.
바를 때는 촉촉한데 그러니까 커버력도 되게, 커버력이 진짜 좋은 게 엄청 균일해졌어요, 색상 자체가.
맞아.
음.
그 다음에 나머지는 이걸로 해볼게요. 이런 식으로 그냥 쓱쓱 바른 후에 에어퍼프, 이 더러운 거 누구 거예요?
아, 부끄러워.
이거 에어퍼프 뭐야? 이거 방금 에어퍼프였어? 퍼프 휴지인 줄 알았어.
이거는 그냥 경계선이고 뭐고 이렇게 신경 안 쓰고 그냥 위에 이렇게 펌프로 톡톡톡톡.
오, 근데 이거 좋다.
괜찮죠?
음.
오! 저 이거 되게 좋아요. 어, 그래서 저는 아까 그 이거 마루빌츠 거를 쓰고 이걸로 해서
이 피부를 하고 다녀요. 잘하고 다니고 있어.
지금까지 이제 잡티 많은 고-, 피부 고민이 많은 분들을 위해서 컨실러를 테스트를 해봤어요. 그럼 다음번에는 더 좋은 그런 궁금해하시는 제품들을 설명해 드리려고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! 너무 안녕!
안녕!
Yeah, we do what we want. We're gonna do what we want. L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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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a, ooh oh.